우리가 어떤 사람이나 반복되는 문제를 대할 때 어때요? 희망 없이 그 상황을 바라볼 때가 있죠. 여러분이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? 야, 쟤는 안 변할 거야. 우리 가정은 안 변할 것 같아. 또는 내 지금 상황과 형편은 좀 어려울 것 같아. 뭐 이런 생각들 지금은 아니실 수 있지만 아마 여러분이 과거에 한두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. 예배 때는 막 돌파가 일어난다, 뭐 한다 해가지고 막 예배 때는 방방 뛰는데 일, 이 년은 참았는데 뭐 삼 년, 사 년 지났는데도 상황이 안 변하니까 마음에 뭐 어떤 질문들, 의심들과 이런 것들이 떠오르던, 우리가 그러한 사람들과 상황을 이제 우리 안에서 뭐해요? 카테고리화를 해요. 딱 여러분들 딱 만나는 순간 아, 저 사람 나랑 안 맞는다는 공기가 느껴지는 사람도 있잖아요. 이미 우리 안에 전부 다 카테고리화가 된 거거든요. 그러면요, 이 카테고리화가 되면은요, 그 특정한 사람이나 영역을 딱 마주하는 순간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지 않게 돼요. 왜? 아, 저거는 어차피 안 변하니까. 어, 저 사람은 어차피 안, 저 환경은 어차피 안 되니까. 내 생각 안에 카테고리화가 되는데 그 영역에서는요, 하나님의 능력을 제약해서 동역하지 못하는 거예요. 여러분이 만약 특정한 사람이나 형편에 대해서 변하지 않을 거야 라고 말하는 것은, 이 말을 뒤집어서 말하면 어떤 표현인 줄 아세요? 하나님의 능력이 지금 저 사람 또는 내 상황 가운데 미칠 수 없어 라고 말하는 것과 동일한 것입니다. 그리고 사실은 내가 그 사람 또는 내가 속한 그 형편을 변화시킬 능력이 나에게 능력이 없는 건데요. 그 능력의 부재의 책임을 누구에게 떠넘기는 거예요? 그 사람에게. 우리 엄마 때문에 그래, 아빠 때문에 그래, 저 사람 때문에 그래, 이 환경 때문에 그래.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? 나한테 능력이 없는 것들에 대해서 책임을 전가하는 거예요. 이러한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짓을 품는 순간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요? 우리 안에 마귀가 거주할 수 있는 안식처가 지어지게 된다는 거예요. 그리고 결국에는 여러분이 말하고 있는 그 거짓말의 고백이 여러분 삶의 현실이 되도록 돕는 위치에 서게 되는 거예요. 특별히 사람이 안 변한다, 뭐 무슨 말인지 알죠? 여러분도 아시죠? 뭐 사람이 잘 변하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사실을 말하는 게 아니라 뭐 해야 돼요? 마지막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죄인인 그 사람마저도 변화시킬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과 진리를 선언해야 된다는 거예요. 아멘이십니까?